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제가 오늘은요, 무슨 말씀을 좀 드리고 싶으냐면요. 우리 이제 그런 그 상담들 많이 하세요. 아우, 나 정말 그 사람하고 인연 끊고 싶습니다. 너무 그 사람하고 같이 이렇게, 어, 지내거나 알고 이렇게 같이 하는 이 시간이 너무나 괴롭습니다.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끈질긴 그런 악연은 있어요. 왜냐하면 악연이라고 하면 뭐가 있냐면 만나면 굉장히 피곤하고 그리고 별것도 아닌 일에 자꾸 싸움이 붙어요. 언쟁을 하거나 진짜 잘못하면 몸싸움까지 가는 거죠. 그리고 그 악연은요, 의리가 없어요. 자기 은혜도 모르고 바라는 것은 정말 이만큼인데요. 해주는 거는 뭐 정말 뭐 요만큼? 그러니까 나는 이만큼을 줬는데 상대는 정말 그 요만큼 주면서도 뭐가 있냐면 고마움을 몰라요. 받아도. 그리고 항상 보면 우리가 이제 디스한다 그러죠. 자꾸 갈구는 거예요, 사람을. 그러니까 흠집을 내는 거죠. 뭐 너는 이렇고 저렇고 저렇고 하면서 계속 험담하고 그 사람을 이렇게 살살 갈구는 거. 이건 정말 악연입니다. 그리고 준 것, 그러니까 내가 이 악연을 끊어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요. 첫 번째 생각하실 게 사람은 정말 고쳐 쓰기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 경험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공감하실 거예요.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닙니다. 그 사람의 본성이 있고요. 타고난 게 있고 타고난 그릇이 있고 타고난 색깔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마음 편한 사람 만나서 이렇게 서로 소통하고 이러는 게 좋은 거지, 되도 않는 사람 붙들고 어떻게든지 내가 살아보겠다, 만나보겠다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좀 어리석은 것 같아요. 그리고 왜 그런 얘기들 이제 와서 하시거든요. 내가 뭐 헤어졌다 다시 만났다 그 사람 너무 아닌 것 같은데 뭐 계속 뭐 인간적인 마음에서 만났다 이런 분들 있어요. 근데 그거 반복하면 안 됩니다. 한번 끊을 때는요, 이 악연을 끊을 때는 반드시 단칼에 끊어야지, 그게 아니고 뭐 이래서 용서되고 뭐 그 사람이 와서 미안하다고 하면 또 용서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 굉장히 다람쥐 쳇바퀴처럼 계속 돌아갑니다.
정말 이 사람이 아니다 싶을 때는요, 한 번에 끊으셔야 돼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쉽지는 않지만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뭐가 있냐면요, 아주 준 것에 대해서는요, 잊어버려야 돼요. 더 이상 그거 가지고 미련 갖고 내가 그것 좀 어떻게 보상을 받아볼까, 아니면 그 사람이 달라지겠지라는 마음을 가지신다면 거기에서부터 벌써 끊지 못하는 그 인연을 그냥 붙들고 가는 거예요. 본인 스스로가. 그리고 내려놔야 돼요. 그 사람에 대한 모든 거. 그래, 그러면 이렇게 하라. 우리 그 뭐냐면 그냥 네 맘대로 하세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물론 뭐 악연이면 관심도 안 갖겠지만 그냥 거기 마음을 내려놔 버려야 돼요. 아, 이 사람, 그 사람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뭐 나하고는 관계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 사람 인생이 따로 있는 거고 내가 그 사람의 인생에 맞춰줘서 살 필요도 없는 거고, 이게 용서하고 받아주고 하는 것도 이건 한이 있는 거거든요. 사람이 한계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악연을 끊는 건요, 딱 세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뭐냐면 사람은 고쳐 쓰지 않는다, 못한다죠. 그리고 내가 이 인연의 굴레, 이 수레바퀴를 계속 반복해서 굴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단칼에 끊으셔야 되고 완전히 마음을 비워버리셔야 돼. 내려놔야 돼요. 아, 내가 이 사람하고의 그동안의 세월이 있고 내가 받을 게 있고 뭐하고 뭐하고 이러다 보면요, 이거 정말 안 끝납니다. 왜냐하면 누구 하나만큼은 이 인연의 끈을 놔버려야 돼요. 우리 왜 고무줄을 이제 양쪽에서 이제 팽팽하게 당기잖아요. 그러면 한 사람이 탁 놔버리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은 너무 팽팽하면 어차피 이래도 끊어지고 저래도 끊어지는 거예요. 완전히 이 질긴 인연을 질질질질 끌고 가면 언젠간 그게 끝난단 말이에요. 그것도 해피엔딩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기 전에 본인의 마음을 돌려서 요 세 가지를 좀 생각을 해보신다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아주 질긴 그 악연도 끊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어찌 보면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는 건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그것을 행하거나 하는 거는 쉽지 않다고들 알고 계시잖아. 이 기회에 나하고 척지거나 정말 도저히 이 사람 아니라고 생각하면은요, 한번 그 인연을 끊으시는 것도 본인들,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게는 굉장한 어떤 그 위안을 주고요. 잘했다고 생각하는 그런 결론을 가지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